이재명대통령 구청장에 대해서 이례적으로 칭찬하다. 이재명 대통령이 조선일보 기사를 보고 구청장에 대해 극찬을 했다고 하는디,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이 성남시장 출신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나보다 더 잘하는 행정가가 있네 하면서 에스엔에스에 정원오 구청장 칭찬의 글을 올렸어요.
어. 와. 예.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어, 정원오 구청장님이 잘하기는 잘하나 봅니다. 저의 성남시정 만족도가 꽤 높았는데 명함도 못 내밀 듯.
네.
그동안 대통령님께서 지자체에 이렇게 관심을 갖고 봐주신 분들이 역대 대통령이 없으셨어요.
아,
근데 이번 대통령님은 성남시장 출신이었기 때문에 출신 대통령이시기 때문에 지자체에 대한 애정이 많으시고 지자, 지방이 발전해야 지자체가 발전해야 국가가 나아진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으셔요.
네. 어,
그래서 지, 지방 정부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으셔서 아마 이런 부분도 좀 어, 멘트를 해주셨나 해주셨지 않나 싶고요.
네. 네.
저런 능력 있는 사람이 많이 있어서 민주당의 미래는 밝다. 동의하시는 분들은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을 위해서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